네, 최성민의 히든 마켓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믿어지지 않는 저평가 종목입니다. 어, 사실 이사님께서는 팔월부터 꾸준히 성장주나 혁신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어떤 변화가 있어서 좀 다르게 어, 가치주에 좀 주목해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 예, 유안타증권의 최성민입니다. 예, 아, 사실은 뭐 같은 마음입니다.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린 그 인텔리안테크, 네, 이오테크닉스나 뭐 레이 등 혁신 성장주를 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된다는 현재 시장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예, 저희 이제 투자 전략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제가 아, 소개드리는 사실 오늘 싸도 너무 싼 저평가 종목들을 전체 비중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구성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제가 이제 칠, 팔월간 소개 말씀드린 혁신 성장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또 어떤 섹터든 또는 뭐 주식을 성장주와 가치주로 나눈다면 한 곳에 소위 우리가 뭐 전부 다 몰빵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두 개의 믿을 수 없을 만큼 저평가된 주식들도 고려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이사님, 근데 그간 시장이 꽤 반등을 했는데 며칠 사이 좀 쉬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시장의 단기적인 변화를 감지하시는지 또 어떤 전략으로 우리는 좀 단기적으로 해야 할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시장은 사실 좀 기분 좋게 상승을 하다가 예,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기적인 이슈이긴 하나 두 가지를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관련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미국 대통령의 탄핵이 우리랑 어떤 상관이 있느냐 되물으실 수 있지만 음, 사실은 영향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일단 미 하원 의장인 펠로시 의장이 대통령 탄핵에 대한 절차에 대한 아, 승인을 했습니다. 예, 했고 사실 이 여성 하원 의장 이분이 사실 굉장히 보수적인 분이거든요.
네.
그런데도 어, 그렇게 승인을 한 거 보면 저한테는 조금 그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예.
어, 그렇다면 탄핵 절차를 하원에서 승인을 하는 숨은 배경이 있을까요?
아침에도 보면 하원 이제 세 개의 committee가 에, 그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관련된 어, 그 서류들, 자료들을 넘겨라. 이런 아침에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이제 제가 차를 타고 오면서 좀 읽고 왔는데요.
네.
어, 뭐 월스트리트 저널도 마찬가지고 워싱턴 포스트도 뭐 기사 원문을 좀 뜯어봐야 됩니다. 예, 우리나라 기사들을 보면 조금 부족한 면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좀 원문을 뜯어보면 내부 고발자에 의해서 어, 이 시작된 이 사건, 이 이슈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다음 대선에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나올 어, 조 바이든 하고 이제 그 아들이, 그 아들이 사실 우크라이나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예, 일을 직장이 거기 있어서 아들의 조사를 종용했습니다.
어.
이제 그 조사라는 것은 어, 사이 자금 세탁, money laundering과 관련해서 조사를 종용했고, 그렇지 않으면 뭐 군사 원조를 좀 하지 않겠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은 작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뭐 사실 백악관에서 통화 내역을 공개했는데, 제가 여러 경로로 리서치를 해본 결과 일단 온전하게 전체가 공개된 게 아니다라는 것이고요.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시장의, 시장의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예.
네, 탄핵 이슈가 좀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그렇다면 또 단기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뭐 시장이 좀 반등을 했다는 것이죠. 예, 좀 단순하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 근본 시장의 반등은 여러 가지로 분석할 수 있는데, 첫째는 미국 금리 인하하고 뭐 자산 매입 등 포함해서 여러 중앙은행들이 이제 공조를 하는 것이죠. 통화 정책을 통한 유동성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반등이 된 것이고요. 또 국내 시장을 한정 한정시켜 놓고 보면 아, 연기금의 지속적인 매수도 이제 좋은 영향을 준 것은 예, 사실입니다. 단지 그 매수 규모가 아, 이, 삼 일 전부터 조금 줄어들고 있어서 이제는 실적에 대한 상향이 있어야만, 전체 시장에 대한 실적 상향이 있어야만 아, 시장이 조금 횡보 후 다시 이 반등을 할 수 있다, 아, 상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약간의 이제 조정 국면으로 돌아가는 시점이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칠, 팔월처럼 뭐 그때처럼 우리가 이제 좀 힘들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때처럼 이제 큰 조정은 아니고요.
네.
아마도 좀 쉬어가는 조정이 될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어, 이제는 혁신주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했으니 조금 쉬어가는 국면이고, 이제는 정말로 어, 시장에 관계없이 너무 가치가 싸서 상승할 수도 있는 그런 종목들을 한두 개 골라보자.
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이 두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어. 네.
예.
아, 그렇다면 첫 번째 소개해드릴 종목 어떤 건가요?
음, 첫 번째 이제 소개드릴 종목은 현대공업입니다.
어, 현대공업.
현, 현. 네.
어, 주목하신 포인트 있을까요?
제가 포인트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 그 톡에 플러스 친구 최성민을 갖다가 이제 가입을 하시면, 아니면 샤프 팔일팔일로 최성민 하시면 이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네.
그러면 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가입하시면 거기에 게시판에 제 정보를 많이 올려드리니까 그거를 반드시 가입을 하셔서 제 정보를 무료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의 투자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정보들도 다 올려주시는 거죠?
그러면요, 제가 방송 끝나고 방송에서 잠깐 이해가 안 되셨던 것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뭐 말도 빨리 하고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은 거기서 하나하나 읽으실 수 있고요.
네.
좀 자세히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정보들도 또 꽤 많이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꼭 가입을, 플러스 친구를 가입을 하시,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현대공업에 대해서 지금 세 가지 포인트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적 turnaround입니다. 사실은 실적 turnaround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네.
뭐, 예, 주식에 있어서는. 두 번째는 제네시스, 제네시스 S, 사실은 제네시스 에스유브이를 확보했다는 겁니다. 제네시스 브랜드로 우리가 이제 많이 타는 에스유브이가 이제 신차가 출시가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시총보다 큰 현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예.
그럼 첫 번째 실적 turnaround부터 짚어주실까요?
이 먼저 이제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이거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래서 회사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에 십이월에 코스닥에 상장한 자동차 내장재 제조업체입니다. 그래서 주요 제품은 우리가 이제 운전할 때 옆에 이렇게 기대는 것을 armrest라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만들고요. 이제 머리를 기대는 헤드레스트 이런 것들 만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시트 패드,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듭니다. 그래서 어, 아주 평이한 자동차 부품 회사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 실적 turnaround인데요. 어, 이제 이 리포트도 발간된 것들이 있습니다, 보면. 근데 이제 동사는 이천십구 년에 올해 한 오십억 정도의 영업이익, 내년에는 한 팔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어, 달성해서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이유는 이제 납품 차종이 신차로 확대가 되고 있는데요. 어, 팰리세이드 아시죠?
네, 알죠.
예, 그다음에 소나타 이런 것들도 이제 어, 어, 부품을 납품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에스유브이 비중이 높아지는데 이 에스유브이의 부품들은 조금 더 비쌉니다. 그리고 이제 더 많이 팔리고 있죠, 에스유브이가. 이 납품 단가가 상승해서 어, 고정비 지렛대 효과, 레버리지 효과가 있다. 그래서 수익성이 개선된다는 얘기고요. 사실은 뭐 우리 앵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겠죠.
네.
우리가 turnaround 한다는 것을 미리 알 수 있으면, 예를 들어서 저번 분기에 적자가 뭐 이십억 났다.
네.
근데 이제 요번 분기에 오십억이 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 turnaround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아마 대체로 가장 수익률이 높을 겁니다. 올해 최고의 종목 중에 하나인 파이브지 대장주가 뭐가 있을까요? 케이엠더블유 있죠.
케이엠더블유죠. 네.
예, 케이엠더블유가 있습니다. 케이엠더블유가 여러분들 혹시 재무제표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무려 오 년간 적자였습니다.
어.
영업이익상으로. 그래서 갑자기 turnaround를 하고 실적을 많이 내니까 그 turnaround의 원년인 올해 주가가 다섯 배 이상 상승한 겁니다.
와, turnaround 종목을 좀 유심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다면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제네시스 에스유브이 확보입니다. 어, 이 말은 제네시스 물량을 신규로 좀 많이 확보를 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이제, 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라고요. 어, 저희가 이제 사진도 아마 보여드릴 겁니다. 이게 이제 아직 나온 차는 아닌데 제네시스 브랜드로 이제 에스유브이가 나옵니다. 앞으로 한 달 정도 있으면, 어, 현대차의 럭셔리 브랜드인 제네시스의 라인업을 확대하면서 현대공업의 신규 물량, 물량이 확보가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매출 믹스 개선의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지브이 팔십이라는 브랜드인데 아마도 아까 사진 보셨으면 굉장히 좀 깔끔하고 좀 뭐 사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네, 굉장히 예쁜데요.
예, 돈만 있으면. 예.
네.
저도 이제 뭐 해외 한 이십 년 정도 있으면서 그 예전부터 다양한 에스유브이를 많이 이제 봤는데 이 정도면 유럽의 어떤 럭셔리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뒤떨어지지 않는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빅히트를 칠 것으로 보고요. 에, 현대공업은 지브이 팔십, 아까 이제 사진 보신 대로 지브이 팔십하고 내년에 또 요거 이제 그, 어, 모델이 하나 더 나오는데 지브이 칠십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예, 그다음에 예, 그래서 이제 한 세 대의 차종에, 예, 납품을 할 것인데 이 차들의 평균 납품가는 일반 차종의 두 배가 넘습니다.
오.
그래서 이천이십 년 내년 이제 내년이 다 됐습니다. 며칠 있으면 시월이고 온기 실적에 많은 보탬이 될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사진에서 봤듯이 정말 이제는 벤츠나 뭐 비엠더블유와 비교를 해봐도 손색이 없다. 굉장히 훌륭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마지막 투자 포인트는 순현금이 시총보다 크다. 어, 이렇게 짚어주셨는데 뭐 이사님께서는 이십 년 이상 뭐 런던이나 홍콩 등 해외에서 전문가로 일하시면서 뭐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나요?
어, 말씀드리기 좀 애매한데요.
네.
예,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뭐 있었을 수도 있는데 한 몇 번 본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순현금이 시총보다 큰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고요. 한두 번 정도인 것 같고 시총과 비슷해지는 경우는 한 번 있었습니다. 한 육, 칠 년인가요? 어, 전인가요? 지에스 홈쇼핑이 순현금이 시총과 좀 비슷해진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어, 네.
그래서 그때 어, 제 기억으로는 제가 이제 컨설팅하던 전 세계에서 제일 그 가장 큰, 거의 가장 큰 유명한 미국의 에, 펀드가 그 지에스 홈쇼핑을 무지막지하게 매수한 그런 기억이 납니다. 사실 이렇게 시총이 순현금보다 작은 경우 내지는 어, 현금이 큰 경우, 이게 그냥 현금이 아닙니다. 근데 예, 순현금입니다.
음.
예, 부채를 다 빼고 남은 순현금이 시총보다 더 큰데 그러면은 회사 본업의 가치가 마이너스라는 얘기 아닙니까?
순현금, 네. 어.
따지고 보면 사, 산수만 쉽게 해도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좀 이상한 거죠. 어쨌든 이 회사의 부채 비율은 사십구 퍼센트 정도인데 이 부채를 전부 고려해서, 어, 계산된 현금 보유가 아니, 현금 보유인데 이 순현금이 오백팔십억이라는 겁니다. 시총은 지금 한 제가 오백 한 오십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럼 사업 가치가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한 삼십억 정도 됩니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순현금이 오백팔십억이고, 어, 사업 가치를 보면 내년에 영업이익을 한 팔십억 정도 하니까 그럼 우리가 극단적으로 퍼를 한 세 배만 줘보자. 그건 좀 극단적이긴 하죠. 퍼를 세 배만 줘보자 그러면 팔, 삼, 이십사, 이백사십억 아닙니까?
네.
그럼 오백팔십억의 순현금이 있고 이백사십억을 더하면 뭐 약 한 팔백억, 팔백오십억 사이 정도 될 겁니다.
오.
그러면 이 정도면 최소한의 회사 가치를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성장성이 엄청난 뭐 사실은 뭐 혁신, 섹시한 그런 어, 종목은 아니지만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케이엠더블유처럼 turnaround 하는 종목이고요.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이미 지금 아시죠? 예, 순현금이 시총보다 크다라는 거니까. 현재는 사실은 성장성에 포커스를 해서 우리가 이제 성장주를 많이 샀지만 우리가 백 퍼센트 성장주를 포트폴리오에 편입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개별 가치주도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하면 어떨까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런 금강공업, 어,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싼 종목을 어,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이렇게 첫 번째 종목으로는 현대공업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런 종목들 대표님과 친구 맺으시면은 더 다양하게 보실 수 있고요. 또 자세한 이야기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친구 맺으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소개하실 믿기 어려울 정도로 저평가된 종목, 어떤 종목일까요?
네, 두 번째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laughs> 그 플러스 친구를 가입을 안 하셔서 어, 손해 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플러스 친구를 가입하셔서 최성민의 그 게시판에 들어온 그 종목과 전략들을 보시고 굉장히 저한테 감사의 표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기회를 놓치실 필요가 있습니까? 뭐 무료이고 그 다음에 사실 한 삼십 초만 이렇게 최성민만 찾으셔서 딱, 어, 친구만 가입하시면 되는데 어, 귀찮고 또 할 줄 몰라서 할 줄 모르시면 아드님, 따님한테 부탁하셔서 예, 바로 핸드폰 건너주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티에이치엔입니다.
어, 티에이치엔. 어, 그렇다면 세 가지 투자 포인트를 먼저 짚어주실까요?
네, 예, 이, 이 종목도 사실은 자동차 관련입니다.
네.
예, 그래서 세 번째 투자 포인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이 회사도 에스유브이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에스유브이에 집중하고 있고, 두 번째는 전장화의 수혜. 예, 요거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쉽지는 않은데 쉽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세 번째는 극단적인 저평가 상태, 예, 그 혁신적인 성장성, 어, 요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어.
예.
아, 사실 근데 이사님 이렇게 많이 들어본 회사는 아닌 것 같은데요. 회사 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들어본 회사를 소개시켜 드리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열 번, 스무 번 들으셨을 겁니다. 예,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아마 백 번 이상 들으셨을 겁니다.
그렇죠.
방송에서. 예, 그래서 많이 들어보지 않은 회사를 유심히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주식시장에서는 투자자로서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런 내용을 보시려면 제가 이제 또 말씀드리지만, 예, 각 플러스 친구를 가입하셔서, 예, 보시면, 예, 게시판에 많이 올라오고 오늘도 제 내용을 제 게시판에 올리겠습니다. 이 먼저 회사를 소개시켜 드리면 티에이치엔의 역사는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네.
예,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한 삼십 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와이어 하네스를 주력 업종으로 하는 회사인데 에, 국내 자동차 산업 발전에 나름대로 한몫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와이어 하네스 회사로서는 천구백구십육 년 동종업계 최초로 어, 상장을 한 회사입니다. 예.
아, 근데 이사님, 와이어 하네스도 사실 저에게는 좀 생소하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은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아, 사실은 와이어 하네스는 쉽게 말씀드리면 전기 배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뭐 티비 계시, 있잖아요.
네.
티비 안에 보면 전기 배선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아니면 바깥에 왜 우리가 코드 꽂을 때 그것도 전기 배선 아닙니까? 그런 것을 이제 세트화 해가지고 자동차 아래로 이렇게 깔아가지고 자동차 예를 들어서 뭐 브레이크를 이렇게 밟을 때 뒤에 빨간 등이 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전기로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라디오를 틀어야 되는 것이고 뭐 에어컨을 틀어야 되는 것이고 그게 이제 전기 배선으로 다 연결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가 티에이치엔이고 그것을 이제 와이어 하네스라고 합니다.
아.
예.
아, 한마디로 자동차용 전기 배선을 만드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어, 그렇다면은 좀 부가가치가 있는 기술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그렇죠. 이제 뭐 그런데 섹시한 성장성이 있는 바이오 같은 내지는 제가 말씀드린 뭐 인텔리안테크 같은 그런 매우 혁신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서 어, 그 어렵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사실은 혁신 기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산업에 대한 공부를 끊임없이 해야 되고 어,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가 예, 제가 소개시켜 드렸듯이 검색 포털이 아니라 범아시아적 핀테크 기업이다라는 것이고요. 어, 뭐 이라면 그런 말씀드리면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투자 포인트인 에스유브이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산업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제 티에이치엔의 현재를 말씀을 드리고자 하면 현대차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현대차는 물론 기아차도 그렇지만 에스유브이를 굉장히 만-, 많이 만듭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올해는 에스유브이 비중이 한 사십 퍼센트 됐었고요. 어, 이미 보도가 났습니다. 예, 발표를 했고요. 내년에는 에스유브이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상 만든다고 합니다. 이 과거에는, 어, 모든 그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예, 부진한 회사들도 좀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러나 티에이치엔 같은 회사는 이 에스유브이의 value chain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티에이치엔의 매출이 에스유브이 전기 배선 수주에 집중되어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 현대차의 판매 실적을 보면 티에이치엔이 주력으로 부품을 공급하는 차량의 판매 실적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투싼이라든지 팰리세이드 역대 최고치를 기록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일례로 팰리세이드는 지금 뭐 수요를 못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천십일 년 이후에 에, 사실은 현대차도 팔 년 만에 에, 노사가 파업 없이 이제 잠정 합의를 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는 내용이고요. 어, 팔레사이드도 증산 합의를 해서 미국 판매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
어, 그렇다면 그래도 현대차의 에스유브이가 지속적으로 팔려야 할 것 같은데 어, 산업 전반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아, 지금 제가 이제 산업 전반에 대해서 가끔씩 설명을 드리는데 사실은 이 종목보다는 산업을 조금 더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어, 현대차가 잘할 것이냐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표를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현대차가 자동차 산업을 어, 전부 장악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타이밍이 꽤 좋아 보입니다. 티에이치에이는 이제 친환경차, 즉 전기차의 성장과 궤를 같이 하는 자동차 부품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왜 그런 설명을 드리면 자동차 회사의 실적은 두 가지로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하나는 교체 주기입니다. 제가 이제 박스를 친 데를 한번 보시면요. 이천 년도가 있고요. 이천십 년도가 있고요. 지금 이천이십 년도로 들어갑니다. 한마디로 신차가, 아, 신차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차가 잘 팔려야지만 신차 어, 실적이 올라가는 것이고요. 기존 차량의 차세대 제품 기준으로 교체되는, 십 년마다 교체되는 제가 어, 그래프를 박스로 쳐놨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신차의 숫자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교체 주기에 맞물려 있다는 것이고요. 어, 미국 시장에서. 그다음에 두 번째 표를 보여주시면 신차의 숫자입니다. 신차가 얼마나 많이 나올 수 있느냐 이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동차 산업은 신차의 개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비교적 좋은, 어, 괜찮은 숫자의 신차가 나오지만 내년부터 쭉 보시면 이천십삼 년까지 대폭 늘어나게 됩니다. 오른쪽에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 쭉쭉 또 올라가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어, 교체 주기가 왔다, 십 년 만에 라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신차의 개수도 상당히 많이 늘어난다라는 표 두 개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두 번째 투자 포인트로 넘어가 볼게요. 전장화 수혜입니다. 어, 전장화 이것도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네. 전장화라는 거는 이 굉장히 쉬운 얘기입니다.
네.
이것도 예전보다 전기로 연결하는 기능이 배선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우리 그 앵커께서는 젊으시니까 기억이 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왜 옛날에 자동차를 타면 창문을 열 때 이렇게 손으로 돌려서 연 거 기억나세요?
네. 네. 저 기억나요.
아, 그거 기억나십니까?
어릴 때. <laughs> 네.
<laughs> 예. 이제는 그런 차가 이제 드물죠. 예, 뭐 너무 오래된 얘기긴 한데, 그럼 전방 유리창에 이렇게 지도가 그려져 가지고 내비게이션이 있어가지고 전면에 자동적으로 이제 내비게이션이 표시되고 이런 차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모두 전장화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전기로 연결해야 됩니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자율주행차까지 가지 않더라도 더 많은 카메라가 차에 달리지 않겠습니까? 뭐 아다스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왜? 예, 그래서 어, 지금도 되고 있는 이런 음성 인식 같은 것도 더 발전될 것이고 앞으로 모든 기기가 아, 전장화가 될 것이기 때문에 전장화가 된다면 이 와이어 하네스, 전기 배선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하게 된다는 것은 이건 상식적인 겁니다.
아, 아, 전장화는 이해가 되는데요.
예.
그래도 와이어 하네스는 좀 특별한 기술이다 이렇게 생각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사실은. 예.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이 전기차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조금 요새 힘드신 분들 계실 텐데 전기차에는 전기 배선이 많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전기차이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기존보다 더 많은 기술이 훨씬 더 뛰어난 와이어, 와이어 하네스, 전기 배선 기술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배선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전기 배선, 와이어 하네스가 아니라 아, 앞으로는 전기차의 충전 시스템은 팔백 볼트로 올라갑니다. 이것이 현대차의 기준입니다. 현재 업계 최고의 그 전기차 제조업체로 불리우는 그 테슬라도 사실은 사백팔십 볼트를 어, 쓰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팔백 볼트를 하겠다는 것은 매우 공격적인 계획입니다. 근데 이게 저번 달에 공개된 그 포르쉐의 전기차 중에서 타이칸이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차예요. 사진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 제가 준비는 못했습니다. 이 포르쉐는 이 팔백 볼트니까 이십 분만 충전하면 사백 킬로미터를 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우와, 네.
그래서 굉장히 빠르죠. 사실 이십 분이면요. 그래서 이는 사백 볼트로 충전되는 충전기들을 통해 에, 이제 거리 주행 시 사십 분에서 팔십 분 소요되는 것을 굉장히 줄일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이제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제 아시겠지만 팔백 볼트의 경우 기존 사백 볼트의 전기차 부품 대비 높은 스펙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공급업체 납품 가격이 높아지기 때문에 티에이치엔이 공급되는 와이어 하네스도 상당히 높은 스펙이어야 되고요. 한 세트의 전기 배선의 어, 선의 개수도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차의 높은 스펙의 와이어 하네스, 실질적인 전기차의 수혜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마지막 투자 포인트, 극단적인 저평가 상태 짧게 어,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분기 실적 발표했는데 전년 대비 백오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삼 분기도 어, 아마 상당히 좋은 실적일 것으로 보이고요. 어, 현대차, 현대차와 상의를 한 후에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칠월 십팔일에 백억 원 규모의 또 캐파 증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을 연으로 환산한다면 퍼가 세 배입니다. 세 배.
초저평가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잘 눈치채지 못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극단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을 한번 관심 종목에 한번 넣어두시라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금강공업, 그 다음에 티에이치엔 어, 소개드렸고요. 그 다음에 꼭 그 최성민 플러스 친구 가입하셔가지고 이런 종목들을 좀 더 공부해 보시고 게시판에서 확인하시고 어, 저한테 질문하시고 어, 이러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